호깨 참깨 개비개비밥개비개비개비 콩깨비 뚝딱뚝딱 속담놀이 펼쳐놀아 뚝딱 밥비의 속담놀이 뚝딱 잘 l 다하 u l s e n d e 섯 b 섯여 s a Yassa, i 섯 g 섯여 a t t 야 d 야 l Sendet, Bassa, Yassa, i l g 야 야야야 야야야 야야야야 Yatta, Yatta, y a 야야야야 야, 야. 야, 야. 야, 야, 아가야야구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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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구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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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laughs> <laughs> <몰라>, <laughs>

어디야? 아, 아, 어, 디야 어, 물고기! 그럼 여기... 맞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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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이기우 어. 어, 어, 우리가 무서워서 도망갔나 봐래그다 아, <laughs> 어. 어. 고래다! 또 고래다! 새우야 아, 같이 가+ 같이 아, 가 어휴 어으 어. 잘했다 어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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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, 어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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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, 어휴 어휴 어 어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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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새우들 좀 봐! 어 도자 어+ 어이+ 어이+ 어이 어떻게 우와 아, 빨리빨리 도망가야 돼 아이 우는 어죽 가야 어 이러다 우리가 다치면 고래 싸움에 탁 터진다고 아이고 허 아, 꽃길이다.

너희들 덕분에 모두 무사해. 잘 가, 새우들아. 고래 만나지 말고. 안녕. 안녕. 아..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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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젠 고래 싸움에 새우둥 터지는 일은 없겠지. <laughs> はい。